우린 예산시장에 있는 백술상회를 홍보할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무작정 예산으로 향했다. 마감이 코앞이지만 근거 없는 긍정만 보여주고 있는 우리들은 과연 이번 예산 여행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올 수 있을까?
출발.
Let's go get it. Get it.
우!
Let's get it. Super shy.
Super shy, super shy.
Super shy. 미안해. 나 오늘 얼빵 많이 나오겠는데?
완전히. 오늘의 괜찮아요?
할까?
배 아파.
진짜로요? 잠깐만 스톱.
왜, 왜, 왜? 똥?
이 오빠 배, 배 아프다는데?
형, 유턴 할까?
아니야, 아니야. 일단 갈 때까지 가보자.
괜찮겠어요? 우와.
아, 근데 중간에 세울 수 있어.
우와. 극한으로 극한으로 지금.
어. 무한도전 그거 알지? 갓길의 항변. 휴지 있지?
여기 담을 저 비즈 티슈 있어요. <laughs> 똥쟁이 필수템.
어, 나 오줌보가 터져. 나 어떡해?
결국 승도는 급하게 예당호 화장실에 도착한다.
어, 어때요? 광고 하나 찍을까요? 지금?
아, 그 예산 예산 광고하는.
예산 광고 하나 할게요. 일단 가렸다가
네, 시작. 이게 이게 뭐야?
뭐 바닷가 갈 필요 없네. 예당 오면 되지 뭐.
응. 이거 폐쇄됐어요.
아니, 저기, 저기.
어디 어디?
저기 있는 것만.
아, 아 저기. 어? Go? Go.
자유로 들었고?
Go.
고.
엉덩이 조심스럽게 클로즈업.
그 전망대 올라가서 가위바위보 진 사람 두 명 매니악 릴스 찍기 어때?
어, 콜?
콜?
안 돼요?
안 돼요?
Oh my.
알겠습니다.
긴급 상황.
그렇게 우리는 예당호에서 화장실만 이용하고 배가 고파 예산시장에 왔다.
이게 시장이야. 예산 시장이야.
약간 광고 바이브 있는데? 약간 모델 같아.
술빵? 꼭 이런 거 하는 사람이 걸리거든.
맞아, 맞지, 맞지.
뭘 보는 거야? 뭐 보여?
어, 다 보여 지금 너의 모델지 다 보여.
뭐 보여? 뭐 보여?
다 보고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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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보는데요?
<laughs> 잘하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어?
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! Yes!
띠로리. 잘 먹겠습니다.
잠깐만. 자, 류서연이 쏜다.
나이스. 나이스.
아, 저기.
오늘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여기 막걸리 위에 떠 있는 액체만 먹고 이긴 사람이 여기 아래 있는 크리미한 걸 먹자.
아. 좋다, 좋다.
좋다, 좋다.
좋아요?
좋아요와 구독.
근데 본인이 샀는데 뭐.
아, 아, 아.
기분이 어떠신지.
아주 정말 멋있죠? 멋있다.
전 저는 제가 살려 했습니다.
음.
어? 빈대떡?
어.
어, 너무 좋다.
닦고 닦고.
어, 이거 진짜 고, 어!
저는 술 홍보대사이기 때문에 여긴 살짝 이렇게 가려놓고 이렇게 광고 효과를 위해.
어, 진짜 이렇게 먹어볼까요?
어, 나 너무 너무
어, 나 너무 좋은데?
제가 따라 드리겠습니다.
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 아, 잘 먹겠습니다. 하하하.
한 명이 컵이 없네?
아.
오, 안 터지네.
어, 얼음컵이 4개밖에 없네.
이거 어떡하지?
아, 야, 짠! <laughs> 백술상회.
자,
야, 맛있다.
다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3시에 천 개 먹습니다.
와, 와우.
얘들 한잔 하자.
짠.
자, 혹시 맛이 어떠신가요?
아니, 막걸리 같지가 않아.
오,
뭔가 부드럽다.
깔끔해.
깔끔해.
어. 근데 진짜 달아.
음,
기존에 진짜 막걸리 먹으면은 진짜 몇 시간 후에 막 가스 올라오잖아.
어, 어, 어. 음, 음,
맞아.
이건 그런 거 없을 것 같아.
맞아. 천천히 좀 약하고 부드러운데?
음, 음.
부드러운데? 부드러운데?
나도 부드러운 남잔데.
아, 진짜 맛있다.
승돈은 운전 때문에 술을 한 잔도 못 마셨다. 배부르게 먹은 우리는 집으로 가려 했지만 아쉬웠던 승돈은 백술상회에서 본인이 직접 술을 샀다. 영상 만들 생각은 없고 술만 마시고 싶은 승돈이다. 과연 우리는 기간 내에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?